봉고3 1.2톤 매입입니다. 엔진 소리는 괜찮고요. 전체적인 차량 상태가 양호한 편입니다. 물론 부식은 좀 있어서요. 그리고 이분은 영업용 번호판 노란 남바를 달고 계십니다. 노란 남바는 제가 말소 후에 대폐차 필증을 구청에 가면 제가 말소가 가능하고, 요번 차주분은 다시 번호판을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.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. 자, 주행거리는 아주 많은 편이고요. 내부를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내부 상태는 양호하고요. 차주분이셨는데 아드님이 아마 차량을 파는데 관여를 했습니다. 예, 저는 또 오늘도 좋은 차량 한 대를 구매했고요. 물론 스틱입니다. 스틱만 매입 가능하고요. 뒷좌석 여유 공간이 있는 킹캡입니다. 자, 우리나라는 대부분 킹캡을 많이 선호하죠. 그렇지만 바이어들은 오히려 일반 캡을 선호합니다. 오디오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. 오디오는 양호하고요. 에어컨 히터 상태는 좋습니다. 잘 작동이 되고요. 엔진 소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제가 동력을 높이겠습니다. 정상 작동되고요. 엔진 상태 좋습니다.